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뇌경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뇌경색의 상당수가 머리가 아니라 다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뇌경색은 뇌로 가는 혈관이 피떡, 즉 혈전에 의해 막히면서 발생합니다. 문제는 이 혈전이 반드시 뇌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많은 경우 다리에서 시작된 혈전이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뇌혈관을 막게 됩니다. 왜 다리에서 혈전이 잘 생길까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혈관이 말랑하여 피가 쉽게 흐르지만 나이가 들면 딱딱해지고 좁아지면서 피가 한 곳에 고이기 쉬워집니다. 고여있는 피는 쉽게 굳어 혈전이 됩니다. 둘째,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이동이 적어지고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다리 정맥의 혈류가 느려지는데 이것이 혈전이 생기기 좋은 환경입니다. 셋째, 다리 혈액순환 질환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종아리가 자주 붓거나 하지정맥류가 생기면 다리 정맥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이 역시 혈전 발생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이렇게 다리에서 생긴 혈전은 피의 흐름을 따라 올라갑니다. 다리에서 출발해 심장으로 들어가고 다시 목과 뇌혈관으로 이동하면서 좁아진 혈관을 만나면 그 자리를 막게 됩니다. 이때 뇌혈관이 막히면 바로 뇌경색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뇌경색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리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첫째, 저녁이 되면 종아리가 붓는 경우입니다. 아침에는 괜찮다가 저녁에만 붓는다면 다리 혈관에 피가 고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걷다가 종아리가 아프고 쉬면 괜찮아지는 증상입니다. 다리 혈관이 좁아져 있을 때 흔히 나타납니다. 셋째, 다리만 유독 차갑거나 감각이 둔한 경우입니다. 피가 제대로 돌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넷째, 여행 후 갑자기 다리 한쪽이 붓는 경우입니다. 특히 비행기나 장거리 버스를 오래 탄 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혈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째, 하지정맥류가 있는 경우입니다. 혈액이 역류하거나 정체되고 있다는 의미로 혈전 생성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단순한 피로라고 넘기지 말고 다리 정맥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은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입니다. 첫째, 매일 십 분이라도 걷는 것이 좋습니다. 많이 걷는 것보다 꾸준히 걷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혈액을 위로 밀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둘째, 장시간 앉아있지 않는 것입니다. 삼십 분에 한 번은 일어나서 다리를 움직이고 앉아있을 때는 발목을 까딱거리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셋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피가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 혈전 생성 위험을 낮춥니다. 넷째, 다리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온찜질이나 따뜻한 수건을 이용하면 혈관이 이완되고 피가 잘 흐릅니다. 다섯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기저질환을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는 혈관을 약하게 만들고 혈전을 더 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리에 생기는 작은 이상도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리의 붓기, 통증, 차가움, 색 변화 등은 뇌경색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다리를 잘 관리하는 것이 곧 뇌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다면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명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